응, 했어.
했어?
응. 뭐 이렇게 띄우면 되나? 앉아볼래?
앉아. 화면 잘 보여요?
되나 이게?
어,
돼? 돼?
새로운 거 열렸어.
어, 열렸어? 열린 거 맞아?
응,
그냥 그거잖아.
아니야, 내가 올렸어.
어디에?
지금 새로운 거 한번 해봐. 그래, 스트림. 지금 들어오고 계시는데?
응.
어, 들어오고 계셔.
왜 안 되지 근데?
37분 들어오셨어.
이건가?
아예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볼래?
여기
47명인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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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네? 저거 아니네?
쇼츠야 이거.
아니야.
잠깐만.
응.
어?
그냥 기존 거 거라니까?
음,
새로 안 됐어?
아니, 지금 몇 분 들어오셨는데? 지금 47분 들어오셨는데?
그래.
어,
왜 안 뜨지?
잘 나온다고 하시는데?
어, 잠시만요.
나도 안 뜨는데?
저희가 지금 못 들어가고 있어서
아이고. 네.
저희가 채팅창을 <laughs> 못 읽고 있어요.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당황스럽네.
이거, 이런 거 없다.
이거는
아, 들어왔어.
어,
내가 있네?
형은 떴어?
어, 어.
떴어.
저거 조금 당겨볼까요? 우리 이거 네, 되게 멀어요.
되게 멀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어, 네, 잘 나오네요. 다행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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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잠깐만.
더?
네, 잠깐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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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네, 더. 잠깐만요. 이러면 이제 어느 정도예요?
이래도 더, 더 오세요.
어. 소리가 또 끊긴답니다. 혹시 여기 눌려있지는 않을까요? 그 소리 볼륨 버튼이 눌리면 아까 많이 끊기더라고요.
음성.
음성을 완전 꺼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끌 필요는 없어요. 볼륨 버튼이 눌려있지 않아요.
네, 소리 괜찮나요?
이때 다시 뺐는데.
좀 어떠세요? 잘 들리는 것 같은데요.
잘 들리네.
네.
규영이 앉아보세요.
음.
와, 다시 84명이나 와주셨어.
와, 너무 다행이야.
감사합니다.
배터리 꺼졌어요. 네, 여기 창이 있습니다.
화질 좋구만.
아,
좋다. 고화질인데?
저게 뒤 백카메라여가지고 더 나은가 보다.
아, 그걸 들려요?
안 되는데? 왜 안 돼?
왜 손으로 그래요?
이게 안 들려서 이렇게.
미안해. 안 돼, 이게 왜?
어?
이게 화면 이렇게 좀 하고 싶은데.
위로?
음.
저거 자체를 돌리세요. 그러면 저거 아래 저거.
뭐? 요거? 됐어?
아, 됐네. 저는 이렇게 좀 해야겠다.
아니요, <laughs> 그게 기울어졌어요.
이렇게요.
<laughs>
어떻게?
아니, 이렇게.
어? 괜찮아 보이는데?
응, 이걸 해놨어.
아니, 아니, 아니. 그렇죠.
아우.
된 것 같아요.
엄마야, 놀래라.
네. 이게 화면이 역시 더 좋은 거라고 하십니다.
그냥 하래요. 대충 살래요.
네.
<laughs> 네네.
네, 그냥 해요. 네.
뭐, 우리 언제부터 그렇게 뭐 고화질로 했다고, 고퀄로 했다고.
네.
네.
잘 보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뭐 방송사고만 모아도 영상 하나 나올 것 같은데 그동안.
아까 매드몬스터 같은 화면으로 <laughs> 해달라고.
HI, Hi, HI.
<laughs> Hi, HI.
몰라요, 전 또.
아, 진짜 이거 완전 대세인데, 진짜.
리치님들, RICH.
어우, 더워.
<laughs> 저희 둘이 매드몬스터 하죠.
네. 탄, 제이호.
<laughs> 제이하. <laughs> 아, 매드몬스터 너무 좋아요. 제가 요즘 낙이에요, 낙.
그러니까요. 네.
진짜. 다 좋아졌다고 하니까 일단 다행입니다. 전화위복으로 삼고 우리 계속
다행입니다. 아우.
아, 네.
좀 이어가 보죠. 그대로 끝났으면 좀 너무 아쉬울 뻔했다. 그죠?
네.
그러게요.
동훈이가 너무 끝내고 싶어서.
<laughs>
<laughs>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우, 깜짝 놀랐네. 전에 거 날라가나요? 저희도 모릅니다.
전에 거 안 날아갈 것 같은데요? 그거 저장됐을 것 같은데?
저희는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올라가긴 할 것 같아요.
특히 김지용 선생님은 아는 게 좀 없어요.
내가?
네.
인정합니다.
<laughs> 이런 IT 계열에 대한 지식은 전무하다시피 해요.
일단은 쌓고 싶지 않아요, 그냥.
진짜. 그냥 모르겠다고 하고 해달라고 하고 뭐 그런 거 위주예요.
음.
네.
네.
누가 주셨는데?
와,
MJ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벌써 이제 IT 쫓아가기 어려운 나이가 돼가지고.
아, 자해 흉터 진짜 많이들 고민하시는데 이거 레이저 치료도 하시거든요.
네.
네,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타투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타투로 좀 커버업 하시는 경우도 있고.
네.
네네네.
네네.
치킨 소리. 네.
근데 이거 왜 채팅이 왜 이렇게 실시간으로 싹싹 사라져요?
아, 이게 지금 저희가 전체 화면이어서 그런 것 같은데,
어.
또 무슨 기능이 있어, 이런 게?
아니요, 아니요. 그냥 전체 화면이어서 그럴 뿐, 이렇게 하면은 네, 다 보입니다.
아, 네.
네.
신기하네.
네.
입원 꼭 해야 할까요? 네, 우울증이 심해서 입원 권유받았으면 사실은 하셔야죠.
네, 하셔야죠.
네, 다 득과 실이 있겠지만 뭐 예를 들어 맹장염 너무 심해서 입원하라 그러면 그냥 다 하잖아요. 네, 비슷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네, 마음 불편하시겠지만 하시고 하신 상황을 잘 이용해 봐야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매드몬스터를 모르다니 진짜 다른 채널 안 보시는군요.
진짜 포켓몬스터가 지금 70억인데.
네.
저희 포켓몬스터예요.
뭐야, 그건 또.
매드몬스터 팬분들을 부르는 이름 모르나요?
아, 포켓몬스터예요?
네, 우리 포몬들.
네. 네몬, 포몬, 내 루돌프. <laughs> 스밍 돌려야 돼.
네. 너무 바쁘게 살아서 여유가 없습니다. 네, 충격을 받으셨다고. 네, 뇌부자들 채널 말고 거의 안 봅니다.
이 포켓몬이 도와주시고 계시는 분일까요?
아, 글쎄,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명의 허규형.
아, 과찬이시네. 네. 저희 뭐 또 커뮤니티 댓글 뭐 없나요?
몰라요. 의욕을 잃었어요.
아니, 그러지 말고 한번 열어봐요.
<laughs>
네, 네. 자, 그냥 짤막하게 답변 드리자면은 시간정제 내성 있죠. 근데 단기간 드시는 걸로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조금 장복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저희도 줄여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네.
네.
아이고.
방탄뇌들. <laughs>
최근 보자.
가치받기님이 뭐 써주셨는데 모르겠네.
한 번만 더 올려주실래요? 저희가 자꾸 놓쳐가지고요. 예. <laughs> 네, 시우씨. 네. 수행은 망했지만 라이브는 못 참죠. 네. 다음번에 잘 될 거예요. <laughs> 이 말밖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게 참.
아, 커뮤니티에 올려주셨다고요? 아.
네, 엠제이팡님께서요. 외국 거주 중이신데 스트레스가 심해서 이제 잘 때 이 악무는 습관 점점 심해지더니 작년 가을에 구름에 뜬 것처럼 어지럽고 얼굴, 목, 어깨 근육 뭉치면서 빈맥의 혈압 상승, 심장 두근거림 있고 난 뒤로 신경내과에서 데파스, 데파켄 복용하고 있는데 빈맥은 나아졌지만 그 뒤로 머리 조임이랑 머리 맥박과 등 뒤 맥박 느껴지고 이명도 심해지고 몸이 너무 피곤한데 이게 공황, 불안장애, 신체화 증상이라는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신경정신과 가보는 게 나을까요? 항불안제의 의존성도 있다고 하는데 벌써 반년째 복용 중이라 걱정이 됩니다.
네.
정신과로 옮기시는 게 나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옮기시는 게 분명 낫고요.
네.
네, 지금 자율신경계 균형이 깨졌죠. 네, 스트레스 많이 받다 보면요. 네, 자율신경계 균형이 깨지고 지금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교감신경 항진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이고요. 항우울제랑 항불안제로 치료를 좀 하셔야 됩니다. 네, 그냥 옮기시는 게 무조건 낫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자, 우울증이 심하면 당연히 자살 생각할 수 있죠. 예. 심한 우울증이라고 할 수 있는 주요 우울장애 진단 기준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자는 것도 깨어있는 것도 고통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이거 정말 답이 없네요. 그쵸? 네.
아이고, 네.
근데 주무시는 건 어쨌든 꼭 필요한 <laughs> 거니까요. 네.
네.
주무시는 게 어떻게 고통일지는 모르지만 아마 수면의 질이 좋지 않기 때문에 힘들게 느껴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음.
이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성격도 왜?
아니, 저희 편집장님이신지. 예.
아, 네, 우리 저희 편집장님인 것 같은데.
<laughs> 네, 어쩌다 정신과 의사를 추천하실 분은 이제 편집장님 정도만 남으신 것 같거든요.
아, 반갑습니다, 편집장님. 네.
<laughs> 죄송해요. 네네.
네, 편집장님 잘 계시죠?
아, 네, 잘 계시죠?
네.
네.
예.
잘 계십니다.
아, 잘 계세요?
네. 네, 그럼요.
네, 안부 전해주세요. 네.
네.
<laughs> 아이고, 댓글들 막. 상담 시간이 짧아서 신경 쓰일 땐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도 돼요. 솔직히 말씀해 주시는 게 저희도 더 좋습니다. 불편한 감정을 가지고 계시다가 갑자기 치료 중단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죠.
네.
예.
네, 성격도 바뀔 수 있나요? 저는 성격도 인성도 모두 안 좋은 사람인 것 같아서요. 네, 성격 당연히 바뀝니다. 네, 당연히 바뀌어요. 너무 당연한 건데 이거를 이렇게 다 생각이 부정적으로 흘러가다 보면 자신에게는 잘 적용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성격, 아, 걔 바뀌었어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왜 다 자신은 바뀔 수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바뀔 수 있습니다.
저희 마케터님도 등장하신 것 같은 느낌이 있네요.
<laughs>
<laughs> 네.
아유, 예, 반갑습니다.
아, KR리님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남자 선생님 앞에서 성트라우마 얘기 당연히 하셔도 됩니다. 예, 저희 이상하게 생각하거나 하지 않고요.
네. 네, 많이 듣습니다.
네, 네, 많이들 얘기해 주시는 거니까 편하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정신과 방문한다는 건 약물치료 결심하고 가셔야 되는지, 약물치료 하게 되는 경우가 많지만 절대로 저희가 임의로, 원치 않는데 억지로 약물 처방하지 않습니다. 예, 상담이 더 도움이 되는 경우도 분명히 많고요.
헉! 헉? 거의 다 먹었어.
예, 좀 얘기하고 있는데 가리지 말아주실래요?
응.
네.
치킨 맛있네요.
네.
저 사실 치킨 지금 3일째 먹고 있어요.
진짜요?
네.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까지.
어쩌다 정신과 의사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책이었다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생각한 것보다는 좋은 책이었어요.
근데 요런 평들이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제가 아는 김지훈 선생님의 이미지가 있으니까 좋은 책이었습니다. 네.
그래, 뭐 저였어도 저에 대해 기대치가 높겠어요.
<laughs>
인정합니다. 어우.
치킨 교촌이에요, 교촌.
오, 네.
네.
저희 병원에 점심시간에 어떤 분께서 문 앞에 꽃이랑 편지를 놓고 가셨어요.
아, 정말요?
아,
치료받고 많이 좋아지셨다고 놓고 가셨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야. 네.
누군지는 모르는데, 네, 정말 너무 궁금해서 CCTV를 돌려볼까도 잠깐 고민하다가, 네, 당연히 하지 않았고요.
네네네.
네, 진짜 감사합니다. 네, 그런 맛에 치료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좋죠. 네. 동훈쌤 잘 놀리죠. 기분 안 나쁘게. 이거는 당해보면은 이런 말 못하세요.
<laughs> 왜요?
<laughs> 병원 선생님 당해보시면 이런 말 못해요.
기분 안 나쁘잖아요. 기분 안 나쁘시잖아요, 다.
동훈이가 사람 기분 나쁘게 놀리는 거 되게 잘하고요.
네.
네.
잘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복수하려고 하면은 어느새 갑자기 화살이 딴 데로 가요.
그러니까요.
<laughs>
자기가 약한 부분이라면은
<laughs>
삭?
잘 돌려, 잘 돌려.
네네.
능력이 아주 대단해요.
야, 허규형 선생님 너무 잘 먹어서 많이들, 예, 응원해주시고, 오늘 허규형 선생님 응원해주시는 분들 워낙 많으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치킨 대장, 규형.
아, 진짜.
치대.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 갑자기 다들.
그러게.
아, 왜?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김지호 선생님 강연 좋았다고 하시는 분들, 네,
네. 아, 오늘 오셨군요. 오늘 그 고액 강연에 와주셨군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까운 시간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아,
<laughs> 아니요, 왜요, 왜요, 왜요? 모두를 위해서. <laughs> 김지호 선생님 위해서도 그게 좋잖아요.
아, 진짜.
<laughs>
잘해, 잘해.
아,
아, 네네네.
아, 논리형 전기 닮았다 그러시네.
네.
논리왕 전개가 누구예요?
머니게임 안 봐요?
안 봐요.
아, 머니게임 보세요.
아,
네.
넌 일
꿀잼입니다, 꿀잼.
어떻게 이렇게 다 봐요?
언제 하냐? 어떻게 다 보냐?
네.
머니게임을 요즘 가장 핫한, 네.
전 매드몬스터 한 개였어요.
네.
집에 가서 방송국 한 2개 보고 자요. 그냥.
아, 근데 약간 그거 머니게임 보면 약간 심리 분석 컨텐츠 하고 싶은 약간 마음이 들거든요.
네. 아, 그래요? 한번 볼까요?
네. 음.
아우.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네.
정신과에서는 엑스레이 볼 줄 모르나요? 볼 줄은 알죠. 잘 못 봐서 문제지.
네, 정확합니다.
네.
<laughs> 저희 학생이랑 인턴 때 열심히 봤기 때문에 볼 수는 있습니다.
네, 은수리님이 <laughs> 정말 좋은 시간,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굉장히 강조해 주셨습니다.
네. 네. 이봐요. 강연 존잼. 별거 아닌 질문도 잘 들어주시고.
아니에요, 아니에요를 두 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부터, 네.
네네네. 이렇게 손사래 치듯이 막 그게 절대 과한 부정은 뭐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긍정이다. <laughs> 아이.
근데 진짜 고액 강연이어서 이번에 너무 좀 당황스러웠는데,
네.
아,
저도 그래가지고 강연하는 쪽에 왜 이렇게 고액이냐, 이거 좀 부담스럽다 그랬더니 본인들께서도 그 가격에 하는 건 처음인데 그 장소가 너무 좋은 곳이라,
아,
대관에 좀.
예, 연예인분들께서 팬미팅하고 이런 장소라고
아,
아.
하시더라고요. 예, 너무 좋은 장소여가지고 어쩔 수 없다고, 예, 그렇게 됐습니다.
정말요?
네. 지용이 형은 연예인이니까.
그렇죠.
네.
연예인 팬미팅이나 다름없었겠죠. <laughs> 너무 이게 죄송해요. 근데 제가 아니, 근데 제가
미안하다 나왔어. 미안하다 말 나왔어.
약간 지금
생각을 안 하고 이게 자동적으로 나와요. 이렇게 김용호 선생님 괴롭히고 싶은 마음이 너무 한가득이어가지고. 네.
예, 옛날에 진짜 동훈이랑 룸메를 안 했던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1년 동안 이렇게 살았다면은 어우.
뇌부자들 못하고 있을 거예요.
예.
예, 의절했겠죠.
<laughs> 예.
<laughs>
구독자 10만 명 되시면 뭐 하고 싶냐? 예. 10만 명 되면 뭐 할 거예요? 전에 얘기했잖아요. 동훈이가 유람선 빌려가지고.
<laughs> 아, 네.
그 리치님들 모셔서 이렇게 식사하면서.
그치.
몇 분 모셔서 진짜 식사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저희 했었어요.
예.
네. 물론 다 모시지는 못하지만 대표로라도 이렇게 좀 보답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죠.
예.
네.
네.
근데 진짜 10만 명 금방 갈 줄 알았는데 저희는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저희 이번 추세로는 올해 안에 되는 걸로
추세가 너무 느려졌어요.
점이라도 한번 보러 갈까요?
<laughs>
<laughs> 무속의 힘을 좀 빌려서. 네.
너무 안 늘어서, 예, 좀 힘드네요.
네, 네.
근데 힘든 걸 이제 넘었었어요. 내려놨어요. 근데 다들 내려놓은 것 같더라고.
<laughs> 네.
네, 내려놓지 않으면 계속 하기가 좀 힘들 느낌이라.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저희는 이제 성장형 채널이 아니라 연명형 채널 이런 거.
<laughs> 형형체다.
네, 금방 갈 줄 알았는데 아방궁에서 한다 그랬었대요.
그랬었나요? 네.
아방궁이 동훈이 집인지 규영이 집인지 헷갈리는데.
다들 댓글 너무 재밌게 달아주셔가지고.
네.
저희 이제 진짜 마무리할 시간이 거의 가까워져 오는데, 네, 이 기회에 이제 저희의 새로운 플랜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어떨까요?
벌써네? 그래요.
여러 가지 좀 시도들을 구상을 하고 있는데, 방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대면 상담, 네, 저희가 유튜브로도 팟캐스트로도 콘텐츠를 준비하려고 하고, 이제 오셔서 좋은 시간 되실 수 있게 저희도 잘 준비를 해볼 테니까요. 많이들 관심 가지시고 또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것도 준비하고 있죠. 이제 저희가 영화관에서 즐기기도 하지만, 네, 넷플릭스 같은 것들, 네, 보면서 같이 보고 그걸 가지고서 이야기를 하는,
아,
같이 영화를 보면서 실시간으로 얘기도 나누고 끝나고 GV처럼 토크도 나눠보는 그런 프로그램도 네, 현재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일종의 온라인 GV 같은 걸까요?
네, 아마 6월 라이브를 그걸로 해볼까 좀 고민 중에 있어요. 네. 왜?
호구지리님의 댓글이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실버라이닝 플레이북 저희 했었잖아요. 그죠?
거기서 했었나? 팟캐스트에서 했었지?
팟캐스트.
팟캐스트에서 했어요. 저희 실버라이닝 플레이북.
네.
정말 너무 재밌게 봐서 했었고요.
네, 네, 재밌는 영화였습니다.
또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 했으니까.
네,
네.
아, MJ님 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이터널 선샤인도 진짜 할만하죠.
이터널 선샤인 진짜 저희 대학 들어갔을 때 2004년쯤에 개봉했던 것 같은데?
네.
몰라요.
누구랑 봤어요?
<laughs> 몰라요. <laughs> 누구랑 봤는지 생각하고 있었네요.
<laughs>
<laughs> 네네네.
네.
그리고 또 저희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있죠?
또? 또 있어?
팟캐스트.
아, 팟캐스트.
팟캐스트 아까 얘기했잖아.
네.
네.
팟캐스트도 이제 저희가 조금 더 세분화해가지고 여러 가지 콘텐츠들을 해보려고 해요.
네.
네. 영화나 책 같은 것들로 조금 더 심층적인 분석들도 하려고 하고요. 이 기존에 했던 것처럼 저희가 사연 보내주시면 사연을 좀 분석해드리는, 그리고 또 조언해드리는 그런 콘텐츠도 준비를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면 상담 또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아유.
괜찮아 사랑이야. 네, 네. 드라마 리뷰. 예, 저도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막판이 되니까 갑자기 너무 많은 분들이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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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윤하정님 저희 감사합니다.
네, 아정씨 고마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분은 어떻게 읽어야 되죠?
THDMSDL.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THDMSDM. <laughs>
예.
예.
팟캐 네이버에서도 할 거냐고 여쭤보셨는데 이거 참 약간 복잡한 거긴 한데 네이버에도 올라가긴 갈 건데요.
매드몬스터식으로. 네. 아, 네, 네.
네이버에는 일부만 올라갈 것 같아요, 아마.
네.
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거는 저희가 픽스가 되는 대로 오픈하겠습니다.
네, 조만간.
네.
네. 와, 이 KR님은 진짜 허경 선생님이 잘 치료를 해주시고 계시나 봐요.
그러게요.
네.
더 잘하라는 채찍질로. 네.
네. 아유, 너무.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네. 소니아님, 많이 기다리셨는데 저희가 댓글 못 읽어드렸나 봐요. 죄송해요. 죄송하고.
네네네.
네,
지금 한번 올려주시면,
네,
네, 지금
네.
지금이라도, 네네네.
한번 올려주실래요?
말
네, 네,
네.
나온 김에 올려주시면 저희 최대한.
네, 네.
네, 서담서담은 더 기다려야 되나 여쭤봐 주셨는데요.
아.
네, 서담서담은 정말, 와, 제가 오늘 동훈이한테도 얘기했는데,
팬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아직까지도 게시판에서 지금 쉰 지 2달이 지났는데 계속 기다리시고 출석 체크해 주시고 막 이래서 저희 뇌부자들 채널과 <laughs> 팟캐스트 채널과 비교가 돼요.
그러니까요. 애정도가 다르더라고요.
네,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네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근데 저희가 쉴 때 다들 스케줄이 안 맞고 overloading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직 다들 좀 저희도 일정은 없습니다. 기약은 없습니다. 정신과 의사로서의 꿈은 뭐냐요? 뭔가요? 신승호님.
정신과 의사로서의 꿈이요. 참 어렵네요. 네. 모르겠어요. 네. 근데 아무튼 선한 영향력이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르네요. 저희는 이런 질문 받을 때마다 네, 제가 항상 하는 생각인데 뭐가 됐든 저희가 하는 이런 활동들이 진료실을 넘어서 또 많은 분들에게 닿아서 좋은 영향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너 그 얘기 자주 했는데.
예.
소냐님 어딨나.
아, 네, 답을 기다리신 분들이 되게 많으시네요. 이거 큰일이다. 네. 너무 죄송합니다. 예, 다 챙겨드리지 못해서.
소냐. 찾았습니다. 기네. 네.
네.
네, 제가 요약해서 읽어볼게요. 소냐님은 남동생이 직장 상사에게 힘든 일을 겪고 나서 우울증 불안장애로 2년째 치료받고 퇴사하려고 하고, 네, 환청으로 입원, 환청과 피해망상도 있다가 다시 입원했다 지난주 퇴원했다. 이분께서, 소냐님께서는 보호자시고요. 환청망상은 약으로 잡혔고 불안도 어느 정도 진정이 되는데 몸이 너무 무기력해서 침대에만 누워있고, 네. 이분께서 그 주치의 선생님은 이렇게 누워만 있는 건 퇴사에 대한 압박이 심해서라고 말씀하시는데 혹시 약효가 없거나 약 부작용은 아닌가 생각이 된다. 네, 환청망상이 나타난 건 조기정신증 아닌지 조현병으로 진행될 수도 있는지 걱정이 된다. 전에 전혀 알던 모습이 아니다. 조현병 전문의사 찾는 게 좋을지 증상 더 나타나는 게 보는 게 좋을지. 네.
병원에서는 난치성 우울증으로 일단 진단하고 있다. 환청의 내용은 비웃는 웃음소리, 비난의 목소리, 목소리처럼 들리고 피해망상은 네. 우울증에서 사실 이런 망상과 환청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네.
네, 실제로 동반되기도 하고요. 그 우울감의 내용과 연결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근데 사실 이게 조현병이 결국 조현병으로 진단이 바뀔지 아니면 우울증으로 갈지는 이 내용만 들어서 저희는 알 수는 없고요. 근데 진짜 조현병 전문 의사는 뭐 정말 큰 대학병원들에는 몇몇 조현병만 보시는 분들이 있지만 조현병은 기본적으로 모든 정신과 의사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보는 병이기 때문에 주치의 선생님을 조금 더 믿고 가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입원하셨고 보셨으면 지금 특히 대학병원 교수님께 보고 있는 거니까 그분은 뭐 조현병에 관한 한 저희 셋보다 당연히 훨씬 더 잘 아실 분이라서 네, 그렇지 않을까.
음. 네.
그러게요. 네. 그리고 MS님도 이제 반복적으로 이렇게 올려주고 계시는데 너무 힘드신 것 같은데 이거 사실 혼자 하기 힘드시고, 네. 이게 정신과를 못 다니시는 상황이라고 하시는데, 네.
네.
네. 네, 가셔야죠. 뭐 저희 너무 정해진 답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가셔야죠.
네.
네.
이게 그러니까 몸이 너무 아파서 죽을 것 같은데 병원에 못 가는 상황이다. 사실 병원에 가시는 수밖에 없잖아요. 통증 너무 심하더라도.
네.
네, 비슷합니다.
네. 가셔야 됩니다. 네, 뭐 어쩔 수 없죠.
네, 나니쌤님 잘 대답해 주셨어요.
네.
부모님한테 말씀하시고요. 이 영상 보여주시고요. 그냥 무조건 가야겠다고 얘기하세요.
맞습니다.
예.
네, 아유.
방법이 없습니다.
네, 봄봄님 안녕하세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진짜. 네, 어느새 59분이 됐네요.
아, 네. 이제 마무리하겠네요.
이제 거의 마무리입니다. 네.
네, 메디키넷 복용하고 환청 들린다. 주치의쌤 기분 나빠하실까봐 말하기 좀 그렇다. 아예 말하셔야죠.
이거 당연히 얘기하셔야죠. 이런 거는, 네, 안고 계실 이유가 없어요.
말하세요. 말하세요.
기분 나쁘지 않아요.
네. 네, 기분 안 나쁘고요.
예.
저희는 정확하게 말해줄수록, 자세하게 말해줄수록 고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주치 선생님이 메디킨을 개발하시지 않았잖아요.
맞아요. 약이
예.
네.
그런 건데요.
약이 그런 건데요. 네, 네.
네네네. 저희 오늘 진짜 대형 방송사고가 있었는데도 지금까지 130명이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저희에게 치킨을 보내주신 오은영 선생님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리고요.
네.
네, 다른 많은 분들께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모든 질문에 대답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 네, 다음에 좀 더 정돈된 <laughs> 전문적인 분위기로.
그러니까요. 저는 오늘은 그래도, 세팅 이제 다 해놨고 그냥 깔끔하게 시작하겠지 했는데 역시나 사고가 생기네요.
네.
저희.
네, 시작이 전보다 나아.
네.
네.
네, 정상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매달 첫째 주 금요일에 라이브를 하고 이번에는 뭐 사정이 있어서 둘째 주 하게 됐고요. 이번 달에는 아마도 높은 확률로 첫째 주 할 건데 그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이 넷플릭스를 보면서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만약 그게 정해지면 빠르게 공지할 테니까요. 그때 넷플릭스 계정이 없던 분들 빠르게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니면은 뭐 저희가 조금 더 다양한 채널을 볼 수 있는 예전에 명작 영화를 하나 골라가지고 같이 보면서 얘기해도 재밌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무료로 풀린 컨텐츠?
그렇죠.
그런 거.
저희가 내일의 기억 GB 할 때 그 오픈 채팅창을 하나 켜가지고 같이 채팅을 하면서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박제컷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저도 많이 봤습니다.
네. 그럼에도 잘생겼다는 네, 반응이 많습니다.
<laughs>
임지원 쌤은 부럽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망한 얼굴도 잘생긴 남자.
네. 소리가 좀 안 좋으셨나 보다. 네.
아, 네.
네, 그럼 이제 오늘 좀 마무리해 보세요.
네. 오늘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예, 저희 또 다음 달에 다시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또 이렇게 기계적으로 원래 하는 멘트들이 막 나오려고 그랬어요. 더 유익하고 건강하고 흥미로운 콘텐츠를 들고, 네.
건강하고 이런 컨텐츠로.
<laughs> 네, 아무튼 뭐 저희 라이브 또 함께 해주신 분들, 늘 계시던 분들 저희가 다 기억하고 있어요. 예, 너무 다 감사하고요. 또 오늘 이 시간 처음으로 함께 해주신 분들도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소통하는 자리 갖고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 늦지 말고 9시 반 시간 기억하셨다가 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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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촬영하러 갈게요. 네. <laughs>
이거 꺼주세요.
네. 멈춰주세요.
멈춰!
멈춰. 멈춰.
아우, 힘들어.